3월 27일 수요일이죠. 똑딱이 방송의 증시 브리핑 시작합니다. 자, 우선 오늘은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주도 시세 관련해서인데요. 일각에서는 AI 반도체가 뭐 거품이다, 과잉 상승이다 이러면서 뭐 끝났다, 그러니까 팔고 뭐 2차 전지를 사라는 둥, 뭐를 사라는 둥, 이런 의견을 말하는 것도 2월에도 있었고 이번 3월에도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지금의 증시는 엔비디아가 끌고 가는 장입니다. 엔비디아가 끝나면, 즉 엔비디아 주가가 꺾이면 증시 자체가 끝나고 꺾인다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국내 증시에서도 AI 반도체가 꺾어지면 증시가 꺾입니다. 여전히 AI 반도체가 주도 시세고 2차 전지나 바이오나 뭐 이런 섹터는 서브 시세라는 점을 지금도 염두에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시장 자체 흐름과 관련된 것인데요. 가만히 증시에 지나온 길을 이렇게 되짚어보면 다우지수도 이렇게 올라왔는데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은 금리 인하를 뭐 예를 들어서 작년 말에 한다, 또는 올 3월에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기대를 갖고 있다가 그게 지연되고 지연되고 하면서 그때마다 증시가 조정을 보였잖아요. 근데 지나고 나서 이렇게 되돌아보면 그러한 금리 인하가 지연되면서 그때마다 증시가 조정을 받았지만은 결국에는 이를 다 딛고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역사적 신고점을 경신을 했잖아요. 그죠? 자, 금리 인하가 연기가 되더라도 지연이 되더라도 경기에 대한 문제가 없다는 인식, 뭐 즉 골디락스니 뭐 연착륙이니 이런 인식이 증시를 살려나가는 측면도 있겠지만은 금리가 인하되기 전에는 증시가 쉽게 꺾이지 않는다는 점을 바로 이 성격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이를 달리 말해보면요. 금리가 막상 나중에 인하가 됩니다. 그러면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증시가 조정 구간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예요. 따라서 금리 인하 전에 증시에서 최대한 매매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금리 인하가 막상 실현이 되면 그때는 좀 물량을 줄여놓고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상반기에는 금리 인하가 없으니까 여전히 상반기는 여러 기회들이 아직 남아있다는 의미겠죠. 오늘 양시장 지수는 살짝 눌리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상대적으로 덜 눌렸죠. 시가위 양선 마감을 나타내고 있죠. 그래도 양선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수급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수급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기관과 외국인이 그래도 오늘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2725억, 기관이 1398억 순매수였고요. 개인이 3518억 원의 순매도를 보였잖아요. 그러면은 자, 흐름이 시가를 지지하는 양봉에서 마감되고 윗꼬리가 있더라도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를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코스피 지수, 제가 항상 계속 말씀드리는 그런 패턴이죠. 이렇게 되면 코스피 지수는 여전히 쉬었다가 다시 오르는 그러한 흐름을 염두하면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코스닥 지수는 오늘 음선으로 마감됐죠. 그 이유가 오늘 외국인들이 어떤 쪽의 물량을 던졌을까요? 바로 이런 종목들을 오늘 던졌습니다. HLB 오늘 거의 10% 가까이 빠졌죠. 알테오젠 오늘 10% 이상 빠졌습니다. 저점상으로는 거의 15% 이상 빠졌었어요. 메드팩토 오늘 15% 가까이 빠졌습니다. 장대음봉이죠. 자, 셀트리온 제약 이 종목도 결국은 다 이렇게 빠지니까 시가총액 상위 바이오주들이 다 빠지니까 셀트리온 제약도 별 개별적인 악재는 없습니다만은 이 분위기에 연동돼서 같이 빠져버렸어요. 자, 이 물량들 대부분 외국인들이 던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지수 자체가 외국인의 순매도로 이 바이오 순매도죠. 결국 음선으로 마감된 모습인데요. 궁극적인 뭐 방향은 같겠지만은 그래도 바이오 쪽의 한 축을 오늘 외국인이 던지면서 이렇게 눌렸다. 이러한 부분에서 놓고 본다면 이러한 HLB나 알테오젠, 메드팩토, 셀트리온 제약, 그러니까 바이오의 그동안의 어떤 분위기를 이끌었던 바이오 시총 상위 종목들이죠. 이들 종목들이 이렇게 움직였다는 것은 이를 통해 볼 때 결국 내일도 이들 종목들의 주가가 약하다. 그러면은 바이오는 다시 매물 소화 구간을 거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를 염두에서 바이오 관련주는 물량 조절을 하시면서 대응하는 게 좋겠고요. 자, 어느 섹터든 간에 각 섹터의 주도 시세 흐름이 변하면요, 일단 이를 수용하고 인정하고 거기에 딱 맞춰서 대응을 하면서 확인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지금 기준선 아래까지 빠졌다 기준선 위치에서 마감됐는데요. 기준선인 10만 5천원 여기를 지지하지 못하면 물량 비중을 좀 조절해 놓고 후속 흐름을 확인하는 게 좋겠죠. 오늘 2차전지는 삼성 SDI하고 에코프로 이 두 종목만 오른 것 같아요. 2차전지는 뭐 이 두 종목을 중심으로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은 테슬라가 간밤에 모처럼 반등을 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는 2차전지 흐름이 오늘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는요, 63만 8천원을 지지선, 단기 지지선, 그리고 69만 6천원을 단기 저항선으로 설정해 놓고 후속 흐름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국 증시는 주도 시세인 AI 반도체가 방어를 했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오늘 기관 매도로 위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좀 달리고 조금 막히고 이런 모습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외국인이 추가 매수를 보이면서 고점을 다시 높이는 양봉 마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죠? 고점을 다시 높이는 양봉 마감이죠. 외국인 매수로. 자, 올라오는 5일 이동평균선 있죠. 요 5일 이동평균선, 요 5일 이동평균선을 지지하는 흐름에서는, 그리고 지금 현재 아직 5일 이동평균선과 주가의 이격이, 간격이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오늘도 마이크론 공급설이 있었거든요. 회사 측은 뭐 확인된 바 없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그래도 뭐 플러스권 마감은 유지를 했네요. 한미반도체가 한 단계 re-rating이 되기 위해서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삼성이나 마이크론으로의 공급이 추가로 나와야 한다고 했죠. 특히 마이크론도 그렇지만 삼성 쪽으로 추가 공급이 나가야만, 왜냐하면 HBM의 생산 능력을 볼 때 SK 하이닉스에 버금갈 수 있는 게 삼성이거든요. 마이크론은 사실 HBM의 생산 능력이 뭐 SK 하이닉스의 5분의 1, 6분의 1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마이크론도 마이크론이지만 삼성 쪽으로 공급이 추가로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 한미반도체가 추가로 더 re-rating이 가능하거든요. 뭐 이런 부분도 추후 계속 확인하면서 우리가 보셔야 되겠고, 기술적으로는 요 상단에 있는 요 기준선 있죠? 위에 기준선, 여기를 저점으로 지지하면서 흐름을 연결해 나갈 수 있는지 요거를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오늘 특징주 중에 이쪽에서는 이제 이수페타시스가 있는데요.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11%대 강세를 보이면서 거래량을 이렇게 터트리면서 고점, 직전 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는 이런 흐름을 나타냈거든요. 우리가 이 종목에 대한 개념을 조금만 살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개념을 조금만 살펴보고, 최근에 이제 AI 성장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어떤 투자가 증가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AI 가속기의 수요도 급증을 하고 있거든요. 바로 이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중에 하나가 뭐냐면 multilayer board, 즉 MLB입니다. MLB. MLB가 뭐냐면은 이제 PCB를 갖다가 여러 층, 지금 그림에 나오고 있는 건데요. PCB를 여러 층으로 이렇게 쌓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를 갖다가 층층마다 정기적으로 연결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MLB인데요. MLB는 이 층이 보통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냐면 몇 층 몇 층이 있잖아요. 12층, 또 18층, 그리고 24층 이렇게 세 가지로 주로 이렇게 쌓아서 만들고 있습니다. 층수가 많을수록 많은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능력을 갖게 돼요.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18층 이상의 MLB 이러한 그 시장에서요. 국내 유일, 그러니까 18층 이상을 쌓을 수 있는 MLB 쪽에서는 국내 유일, 그리고 글로벌 3위 업체입니다. 3위 업체. 그만한 능력을 갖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기대치를 갖고 있는 거죠. 성장에 대한 기대치. 그런 부분이 결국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를 다시 직전 고점을, 전고점을 넘기면서 고점을 높이는 그러한 형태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직전 고점을 거래량 증가로 양봉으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후 눌린다면은 여전히 매수에 대한 관심은 유효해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타 AI 반도체 쪽에서는 피에스케이 그리고 유진테크 이 종목도 조정, 지난번에 뭐 다른 뭐 이런 얘기 돌면서 빠졌던 부분 지금 일단 회복하면서 올라오네요. 그리고 리노공업, 그리고 ISC, 그리고 STI 이런 종목들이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AI 반도체 관련주에서는 이외 이러한 피에스케이나 유진테크, 리노공업, ISC, STI 이런 종목들을 좀 눈여겨볼 만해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면 어느덧 4월이네요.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이 다음 다음에 주식장인 카페도 벌써 7주년이네요. 7주년. 네. 오늘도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